자, 안녕하세요. 2023년도 계묘년 토끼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25, 37, 49, 61, 73세, 그 다음에 85이 이제 토끼띠죠. 25살은, 근데 토끼띠를 전반적으로 얘기하자면 토끼띠가 굉장히 용맹스럽습니다. 지혜스럽죠? 네, 토끼와 거북이 뭐 지혜스럽고 용맹스럽습니다. 또는 절개가 있고요. 한 번 먹은 마음 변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25살 먹은 토끼 굉장히 뭐랄까 꿈이 많죠. 이 토끼가 작고 영리한 짐승인데 어쨌든 굉장히 이 토끼하고는 좀 틀려요. 이 토끼에 나신 분들의 성품이 굉장히 용맹스러우면서 뭔가 이렇게 야망에 차 있죠. 25살. 내년에는 열심히 아마 계획을 세우게 될 거예요. 이분이. 23살을 넘어서 내가 지금까지 기존 생각했던 거와는 차이 있게 내년에는 어떤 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3월달 넘어서서 1월달, 2월달은 그렇게 잠재해 있는 용처럼 있을 거예요. 잠용이죠. 그 다음에 3월달 넘어가면서부터는 무언가 시작을 할 거예요. 토끼 25살 되신 그 토끼띠 분들이 기획, 계획 이런 거를 참 잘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10년 후에 어떻게 될 것이고 20년 후엔 또한 어떻게 될 것이고 30년 후에 내 모습이 어떨 거라는 걸 내년에 아마 계획을 세우실 수 있어요. 인생에. 참 좋습니다. 굉장히 대범해요. 그런 반면 양쪽을 볼 수 있는 귀를 가졌어요. 어차피 귀는 두 개고 눈이 두 개예요. 그죠? 보고 듣고 입은 말은 적게 하라. 그래서 하나랍니다. 코는 들숨과 날숨이 있어서 두 개래요. 근데 귀를 열려 있어. 귀가 열려 있어서 어쨌든 귀에 들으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용맹, 내년에 전진할 수 있는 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내년에 막 뭐 25살 되는 해에 먹은 마음이 변하지는 않을 거예요.
토끼띠가. 그래서 내년에는 어쨌든 계획을 한다 이렇게 보고요. 3, 4, 5 후반기 넘어가면서부터는 그거를 위한 그 차분차분 아마 이 기반을 다져나갈 수 있는 해거든요. 수적으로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고 운적으로도 괜찮습니다. 한번 전반적인 인생의 계획을 내년에 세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1년 12달을 보면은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험한 달이 없으니까 한번 전반적인 내 인생을 한번 이렇게 기획을 하세요. 37살 약간의 절망을 했을 수도 있어요. 작년, 재작년, 올까지, 그러니까 내년 운이지 운까지 그래요. 그러나 37에 들어오는 성주운이 있어요. 다시 시작해라 하는 운이 있기 때문에 내년에 무엇을 지금까지 했던 거를 기반 삼아서 다시 한번 내가 의기투합해서 무엇을 시작해도 되는 해다 그랬습니다. 내지는 문서를 잡을 수 있는 해라 그랬어요. 승진, 뭐 내가 보직을 다시 갖게 된다든지 또는 문서를 잡는다든지 뭐 어쨌든 또는 뭐 아들을 낳는다, 딸을 낳는다, 뭐 그러한 이 <laughs> 소식도 내년에는 볼 수 있겠고요. 결혼을 했으면 또는 결혼운이 올 수도 있겠고요. 그러나 집안에 우환이 조금 따를까 봐 걱정이 조금은 됩니다. 외부적으로는. 그래서 1년을 보면은 과히 나쁘지는 않다 그랬습니다. 7, 8월 달에 조금 내가 준준할 수 있어요. 그러나 과히 나쁘지 않다 그랬습니다. 자, 49. 기복이 막 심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그래서 내년에 좋은 운도 상승 궤도에 올라오는 좋은 운도 있지만은 내려서 내가 주춤거릴 수도 있다 그랬습니다. 49에 9수에 운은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도 누가 도와주는 귀인이 많고 풀어주는 데가 많아요. 어떤 일이 얽혔던 것이 뭐 부동산 문제가 됐든 자녀 문제가 됐든 뭐 어쨌든 그 일반적인 그 직장의 동료 문제가 되었든 사업 문제가 되었든 풀어지는 면이 한쪽으로는 있다. 그리고 또 한쪽으로는 시작되는 면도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걱정이 되는 면도 없지 않아 있다. 그랬으니까 출렁거리는 해야 내년에. 그래서 내가 내려앉을 때는 조금 나를 뒤로 하고 올랐었을 때는 나가야 되는 거예요. 물 들어올 때 배질하라 그랬어. 그러니까 올라섰을 때 전진하는 거예요. 안 될 때 이걸 해가지고 내가 뭐를 안 됐으면 이걸 해서 돼야지 돼야지. 안 될 때는 대체적으로 어떤 에너지와 사이클이 안 좋은 쪽으로 내려앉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될 때 올랐을 때 요 땅 한 번 더 해보자. 그러한 운이 있습니다.
61살. 원래가 내년이 돌이요. 그죠? 우리가 이제 61살에는 올해 돌이야 그래. 갑자울주기 돌아가면서 61살을 주기적으로 또 처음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좋은 운이 있고 경사스러운 일들이 집안에 있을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새로 태어나는 해에. 그리고 무적이나 총명하고 지혜스럽다 그랬습니다. 어떤 일에 무리수를 두지 않지만 포괄적으로 큰 사주예요. 그래서 61살 내년에 좋은 일도 있고 자손으로 인한 경사도 있겠고 1년 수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운도 나쁘지 않아요. 안 되었던 것들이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안 팔렸던 것이 부동산이 팔릴 수 있고 또한 뭐 집 나갔던 아이가 들어올 수도 있고 집 나갔던 남편이나 집 나갔던 아내가 들어올 수 있어요. 물론 그런 일은 없어야 되지만 우리가 요즘은 많이 낳지도 않는데 하나 둘밖에 안 낳는데 하나가 나가버리면 아무도 없는 거고 남편도 하나고 아내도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이러한 그러한 일들이 있다 그랬습니다. 출행, 선물, 좋은 일이 내 앞으로 내년에는 반가운 소식이겠다 그랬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래요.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달마다 홍재수가 있어요. 내가 아유 홍재했네 그래. 홍재수가 있으니까 내년에 좋습니다. 운이 들어와서 운은 받으셔도 괜찮고요. 자, 73살 51년생 생각이 많네요. 대범하게 살아왔지만은 이 나이가 되면 소심할 수 있어요. 내년에. 그래서 살아왔던 거를 아 내가 이 부분은 이렇게 살아왔으면 어떨까 하고 돌아보는 해운년이기도 하죠. 근데 이 73살 내년에는 가슴앓이, 심장 내지는 폐질환 이런 걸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는 한쪽 다리가 또는 건강상으로는 조금 내가 치명적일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은 미리 대처를 해서 나가시면 좋겠고요. 상당히 좋습니다. 자손으로도 경사가 있을 수 있고요. 이사수가 나옵니다. 3월달에서 5월달 사이에 또는 가을에 한 번 더 있어요. 8월에서 10월 사이에. 그래서 이사수가 있으니 이때는 멀리 가도 되고 또는 뭐 괜찮으시다면 세컨 하우스를 하나 할 수도 있고 그러한 이렇게 출행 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뭔가 들으면서도. 85살 이제야 한 살이구나. 그리고 막 의기충천해지네 내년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200년 살 거는 또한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년에 조금 자중해도 괜찮겠어. 뭔가 내가 하려고 하는 의지가 폭발을 할 수도 있어요. 이제 작년까지 아팠다. 그러니까 올해까지. 그럼 내년에는 내가 건강도 찾았으니까 뭔가 다시 한번 시작을 해야지 그럴 수 있어요. 그러셔도 됩니다. 저는 내년에는 뭔가 내가 한번 마지막을 불태운다는 생각으로 어떤 일에 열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으로는 조금 좋진 않습니다. 내가 가장 아꼈던 사람이나 또는 뭐 주위 일가 친척에 의한 내가 상처가 조금 있을 수 있구나 알았습니다. 그러나 해결이 안 됐던 게 해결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뭐 문제나 무슨 뭐 선산이나 뭐 이런 것들 집안 싸움이 있으면 만약에 그런 것들이 해결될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한편 형제나 일가 친척이나 내 자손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게 있다면 또한 그로 인해서 좋은 일도 있을 수가 있어요. 내년에. 자, 여기까지 우리 토끼띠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